어, 일 년 동안 뭐 많은 힘든 일도 있었고 뭐 좋은 일도 있었는데 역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거는 이제 교수님이랑 이렇게 어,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었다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이메일도 하고 있고 또 친구들이랑 이렇게 하고 있어서 그 공부 얘기도 잘 할 수 있고 유학 가는데 힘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이걸 수료하게 된 게 너무 기쁘네요. 또 경영을 공부하고 싶어서 경영을 공부 여기서 business studies 공부했었는데 이제 이 과정을 통해서 아이엔과 여러 말을 나누다 보니 이제 전공이 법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거 제 정말 진실된 전공을 찾아주셔서 너무 아이엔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서로도 열심히 해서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와서 너무 기쁘고요. 그리고 다른 분들도 영국에 가서 서로 지방은 다르지만 같이 모여서 서로 얘기도 많이 나눌 수 있고 앞으로도 도움이 되는 그런 삼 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일 년 동안 되게 어, 같이 이제 백오십 명 같이 공부하면서 좋은 일도 많았고 되게 힘든 일도 많았는데 그래도 같이 함께 해서 되게 좋은 결과 낼 수 있었던 것 같고 아이엔에서도 철저한 출석 관리라든지 이런 거 덕분에 흐트러지지 않고 공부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영국 가서도 어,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열심히 전공 공부하면서 좋은 결과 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폴정 교수님이시라고요. 옛날에 일 학기 때만 Further Math 가르치셨는데 그 선생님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아, 이 과정을 들을 수 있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요. 이 영광을 또 이제 많은 삼 기 학생들과 또 예, 부모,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보내주신 부모님과 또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해주신 저희 IEN 직원 여러분, 그리고 저를 가르쳐주신 교수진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영, 영국 가서 이제 계속 영어 공부 위주로 하고요. 이제 과는 매니저, 매니지먼트이기 때문에 전공 공부도 열심히 하고서 인턴 공부를, 인턴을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케팅을 전공을 해서 영화 산업에서 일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리고 IEN 같은 경우는 제가 되게 좋은 프로그램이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유학 기회가 많지 않은데 되게 어렵지 않은 기회로 영국 유학을 가게 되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기회고 다른 사람들한테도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이엔에 대한 생각은 어, 평소에 늦은 시간까지도 학생 한, 학생 한 분 한 분, 한 명 한 명한테 개개인별로 이렇게 진학, 대학 진학을 잘할 수 있도록 신경을 많이 써주고 해가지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다른 유학 준비 과정보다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하지만 들어온 것에 후회는 없습니다.
어, 아이엔에 대한 생각을 물으시면은 일단 그냥 되게 갈 곳 있고 갈팡질팡하고 있던 저한테 이런 기회라는 걸, 물론 저를 위해서 만드신 건 아니지만 제가 이 기회에 대한 혜택을 받은 건 사실이니까 되게 그 점에 대해서는 되게 감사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대학 진학하는 과정에서 많이 도와주셔서 상당히 많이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수고 많았고 그간 어, 영어 선생님들과 서강대 교수님들 그리고 초대, 초빙 교수님들 어, 분들께서 많은 가르침 주시고 저희가 이렇게 성공적으로 과정 마치고 이제 영국으로 갈 수 있게 되어서 무척 기쁩니다.
이제 일 년 동안 친구들이랑 이렇게 열심히 공부해갖고 이제 이 코스를 수료하게 됐는데 이제 또 사 기 후배들도 들어오고 하니까 내년에 사 기들 들어오면은 좀 더 열심히 하고, 처음에 솔직히 좀 친구들이 노는 그런 분위기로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위기 타지 않고 열심히 꾸준히 해갖고 끝까지 열심히 해서 꼭 원하는 대학교 갔으면 좋겠고, 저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후회 없이 수료할 수 있었고 또 후배들한테도 열심히 하라고 이렇게 응원의 박수를 치고 싶습니다.
아, 다들 일 년 동안 고생 많이 했고요. 어, 꿈에 다가간 것 같아요. 기분 좋아요. 영국 가서도 잘했으면 좋겠어요.
우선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아무래도 어, 일 년 동안 앞으로 영국에 가서 삼 년 동안 같이 할 분들 만난 거 처음 만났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고요. 그리고 지금 앞으로 저희 삼 기 말고도 계속 하실 사 기분, 오 기분, 육 기분들도 다 어, 지금 만나신 분들이랑 좋은 인연 만드시고 영국에 같이 오셔서 다시 한번 뵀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이번 일 년 동안 되게 많이 배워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영어가 너무 많이 늘은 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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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뜻깊고요. 여기 들어오시기 전에 후배들한테 한 말씀 드리자면 영어는 무조건 많이 해왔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딴 학생들이 잘한다고 그렇게 기죽지 않았으면 좋겠고, 여기 와서 어, 프로그램이 너무 믿을만하고 정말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믿고 따라오기만 하면 다들 좋은 삼기처럼 좋은 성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